이거 배터리가 없는데?
응?
어, 뜨거워.
응, 너무.
뒤져봐.
아, 빨아먹게 저거.
이제 어디 간다고 바로? 세방낙조 전망대? 전망대.
이리 와. 카트 어딨어, 카트?
이거
어, 맛있는 냄새 난다.
각각 무게 봐드리면 지퍼는 150g, 160g.
여기 있네.
엄마.
아빠 어딨어? 소독약 있어?
없어. 그냥 가.
주머니에 뭐야? 겁나 티나네. 아예 티나네. <laughs>
너도 일로 와.
문자 귤 먹을래?
뭐 사야지?
잠깐만.
상추.
상추 있다니까?
상추 있어?
어.
잘했어. 씻었어?
다 씻었어.
우와.
소금 사야 되는데? 소금? 마늘만. 이걸로 할까?
고기,
뭐 먹냐면.
엄마 새우탕도 사줘. 새우탕.
야, 너 진라면 쬐깐한 거 사게 그거 줘. 저거 갖고 와. 여기서 내가 걸어.
나는,
여기. 나,
나 해물라면.
이거?
응.
나도 새우탕.
응?
나도 새우탕. 나 새우탕.
나도
새우탕? <laughs>
됐어? 나무 좀 가라.
새우탕 3개.
챙겨서 집에서 나무 좀. 이거
날씨가 흐리다.
해무, 바다, 안개.
아, 그렇게 하지 마.
신발장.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다, 벽지가 다 나무네? 한번 화장실. 아, 너무 밝네. 이게 화장실. 변기. 어? 여기서 어떻게 씻지? 세면대? 이렇게 그냥 씻고, 이불,
와.
TV.
슬리퍼. 저기서 스스로 먹나? 어디로 먹지?
좀 해서. 어우씨, 이거 되면 안 되지.
맛있겠다.
아스파라기 있네. 일로 와. 에이, 이럴 줄 알았어. 여기다가 꼬치 더 빼갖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응.
우와, 누가 고기 꺼줬으면 좋겠다.
잘 찍고 와. 너도 재밌어 보인다. 아빠.
자, 여긴 천국입니다. 여긴 천국과 여긴 지옥입니다. <laughs> 여긴 지옥입니다. 고기 구느라 여기는 힘듭니다.
야,
짠. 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기분 좋은 온찬이. 기분 좋은 찬이.
이 참기름 진짜야?
우와, 저녁에 지나가니까 엄청 예쁘다.
같이 펴?
응. 줌도 돼. 이거 누르면.
해봐, 좀 해봐.
이렇게.
와, <gasps> 좋다.
이렇게 돼.
이거 얼마짜리 너무?
12만원.
같이 한다. 진짜 같이 값어치 한다.
그리고 이게,
초점도 맞아져? 녹으면 안 돼?
다 돼.
엄마 너무
그리고 이걸 멈추면 다시 정지. 봐봐.
어,
이필 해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이불 해주세요. 이퓨, 이퓨. 엄마 얼굴이 나오잖아. 내 얼굴이 나와. 띵. <laughs> 가려버리죠? <laughs> 가려, 가려. 가려요, 가려요, 가려, 가려.
엄마는 술을 먹. 이거.
술 더 줘. 빨리 닦아, 닦아. 뒤에 수건 있어, 여기. 등 뒤에.
Oh my god.
Oh my god.
이런 찝찝한 기분.
진짜 아깝다.
내 8,000원!
아.
내 4,000원.
그냥.
아빠 쉬. 니나니가.
이거.